퀴즈 낼게요, 아빠. 하나님이 왜 달을 만들으셨을까요?
어, 기쁘게 해주려고.
아니에요.
우리를 기쁘게 해주려고. 왜?
아빠를 사랑하셔서.
음,
잠깐만 봐봐요. 제가 몰래 좋아하는 게 있죠. 아빠 있죠?
글러브?
네?
글러브. 축구, 글러브.
골키퍼 장갑이요?
어,
그거 제가 좋아하죠.
음,
근데 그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. 왜냐면 우리가 지금 이 골키퍼 장갑이 여기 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사, 샀어요. 근데 그건 다 썩어질 거고 이미 저한테 없잖아요. 그리고 하, 하나님이랑 같이 산 거는 예, 저는 썩어지질 않고 어, 버려지지도 않는데 제가 생각해 보는데 골키퍼 장갑이 그거 다 뭐예요? 그냥 막을 수만 있는 거지. 뭐 그냥 공을 막 주먹 날라가지고 사람 다 죽나? 이런 게 아니잖아요. 그리고 그게 대단한 것도 아니고 그냥 축구할 때만 사용하는 건데 그냥 남한테는 그게 좋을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거랑 비교하는데 하나님이 왜 더 좋은데 저 지금 그걸 갖고 싶거든요.
음.
근데 하나님보다는 아니에요. 왜냐면 성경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음, 야곱의 집을 다스린다고 했잖아요. 음, 그럼 제 아, 아버지죠. 왜냐면 저를 대신 죽었으니까. 왜냐면 성경에 죽을 거야 되는 음, 말이 있었잖아요. 창을 쳐서 죽을 거다. 아, 목숨을 잃고 죽을 거다. 이런 이, 내용이 있을 거잖아요. 그 예언을 다 이루셨으니까 내 아버지, 거의 곧 너의 아버지, 창조주 하나님이니까. 어제 엄마가 엄마랑 애나가 어제 어떻게 말하는 줄 알아요? 우리 아버지가 누군지 알아? 창조주 하나님이요. 이게 맞죠? 왜냐면 그분이 왕이신데 아, 예수님 사랑해요. 이게 맞아요? 그분에서 이슬 땅 예수님이 처음에 어, 동현아 내가 너를 사랑해서 이 별을 만들고, 동현아 너를 사랑해서 다리를 만들고, 예강아 너, 너를 사랑해서 눈을 만들고 코를 만들고 입을 다 만들고 다 만든다고 한 게 누가 만들겠어요? 사람을 어떻게 사랑을 만들어요? 그리고 사용할 도구가 뭐 있어요? 그냥 이빨로 뽑으라는 거예요? 아니잖아요. 근데 말도 안 되게 흙으로 사람으로 만드는 게 돼요? 안 되잖아요. 그 토기장의 찬양 알, 알잖아요. 난 네 톱이라고 했잖아요. 이게 동현아 너를 사랑한단다 이러면서 막 고백을 하니까 응, 우리 우리가 그 십자가 영상 있잖아요. 그 십자가를 마, 맞을 때 에, 그때 엄마가 말해서 저도 지금도 무섭기는 하거든요.
음.
근데 예전에 제가 지금도 예수님 십자가 생각이 나거든요. 근데 제가 예전에 화장실 되게 가던 걸 무서워했어요. 응, 그거 기억나세요? 왜냐면 그게 아 영상을 보니까 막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아, 저도 그러니까 맨날 보는데 아, 예수, 아니 그 어떤 이모가 마, 말했잖아요. 알면 뭐해? 기도해야지. 우리도 그걸 믿는 거잖아요. 목사님이 뭐랬어요? 귀로만 듣는 게 아니라 원래 입으로도 말해야 되잖아요. 근데 입술로 아, 예수님 사랑해요. 예수님 사랑해요. 진짜 고백해야지. 그러면 한 건으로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 마음은 나 예강아 너를 사랑해. 나한테 돌아와 줄래? 동현아 너를 사랑해.
음, 나랑 함께 살래? 이렇게 말해주는 건데, 아, 싫어요. 아, 어차피, 음, 아, 저것도 재밌는 거 많고, 어차, 어차피 돈도 많은 남자도 있는데, 아, 저도 그렇게 살래요. 이렇게 말하는 게 돼요? 사실은 그게 더 좋잖아요. 근데 우리는 그분 앞에 살아가야 되니까. 왜냐면 이건 다 썩어질 거고, 그리고 우리가 어차피 죽어봤자 다 천국인데, 죽어보는 게 뭐 잠깐, 아, 주워 맞는 거보다 더 난데, 아, 그냥 창에, 창에 찔려줘. 바로 천국에 가가지고 예수님만 잘만 있다면 되는 게 아니라, 이게 내가, 내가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것이 더 문제였어요. 왜냐면 그분의 살로 뜨, 어, 성경에 이렇게 목사님이 이렇게 먹어, 이렇게 물어봐야 했잖아요. 네? 유년부 그 내, 내 살을 먹어라. 내 피를 마셔라. 왜냐면 하나님은 이게 우린 이게 뭔지 모르는 거예요. 깨끗한 사랑으로 우리 씻어주시는 게 너무나 감사한 일인데, 엄마, 엄마 아빠가 자동차 한, 한 스포츠카를 저한테 줬다고 생각해봐요. 좋잖아요. 누가 월급도 빌려줬어요. 그리고 제 재산 모든 걸 다 해줬으면 그 사람한테 뭘 해주고 싶잖아요. 아, 하나님도 우리를, 아, 예강아, 아, 너무 사랑해, 일로 와. 내가 널 사랑할게. 이런 마음이신데, 아, 괜찮아요. 아, 괜찮아요. 전 돈 많이 있으면 돼요. 아니, 꺼져, 꺼져. 이게 말이 돼요? 그분에서, 왜냐면 우리를 사랑하는 이유가 뭐예요? 패션과 클라스티 영화도 그거, 아, 채찍질을 맞는데, 예강아, 나는 무서우라고 이런 채찍질을 맞는 게 아니야. 너를 사랑해서, 널 사랑해서 곧 아무것도 필요 없어. 이 지구가 멸망해도 널 사랑하고 우리 모든 사람을 사랑해. 이렇게 말하는 건데, 아, 싫어요. 이렇게 말하고 있던 게 제 안에 비춰주던 게 에, 어, 선명하게 보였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는 아, 음, 그 그래가지고 이제는 아, 하나님께 이젠 다 여쭤봐야겠다는 게 알게 됐어.